아멘. 우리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3장입니다. 마태복음 3장 1절로 12절. 마태복음 3장 1절로 12절, 신약 3페이지, 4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3장 1절로 12절 우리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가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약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세례 베푸는 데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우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네, 다니엘 목사님이 계속 몸이 안 좋으신데 우리 위하여서 목사님 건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광야와 요단강이라는 곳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굉장히 특별한 곳이었습니다. 바로 유대인들에게는 해방과 자유, 거기 그런 기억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상징적인 곳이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인도로 애굽을 나와서 40년 동안 광야길을 걸으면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공급해 주시는 메추라기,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또 물을 마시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날마다 체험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을 때는 무서운 벌을 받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리고 그래서 왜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겨야 하는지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고난의 40년이 끝나고 광야 40년이 끝나고 요단강 앞에서, 그리고 요단강을 마른 땅같이 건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맹세했고, 하나님은 그런 당신의 백성에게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많은 전쟁에서 또한 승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유대인에게 바로 광야와 요단강은 그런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가장 좋았던 때, 가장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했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때에 대한 기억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의 배경, 그런 곳입니다. 오늘 말씀이 배경이 되는, 근데 지금 말씀의 배경이 되는 그 시대는 로마가 지배하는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이라고 했지만 지금은 식민지의 백성으로 로마의 다스림을 받는 아주 체면 구기는 그런 상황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그 왕년에 잘 나갔던 때를 기억하고 그 영광의 회복을 소망하면서 광야로 요단강으로 나왔던 것입니다. 뭔가 갈급함들을 채우기 위해서 나왔던 것이죠. 오늘은 세례 요한이 그런 갈급하게 요단강으로 광야로 나왔던 백성들을 대상으로 하늘나라를 외치면서 하늘나라의 복음을 외치면서 세례를 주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는 이스라엘의 회복과 해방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광야에 나온 사람들을 위해 베풀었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의 세례는 예고편 같은 것이었습니다. 앞으로 뭔가 대단한 일이 펼쳐질 것이라는 걸 사람들에게 미리 알려주는 것이었다는 거죠. 하지만 세례 요한은 본편에서 갖고 있는 중요한 내용을 갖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는 앞으로 펼쳐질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예고하는 세례였지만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사람에게 구원을 주는 그런 세례는 아니었습니다. 물이 아닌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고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 뿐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유대 광야에서 하늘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라고 말합니다. 그는 하늘나라, 그러니까 새로운 나라, 새로운 질서가 열릴 것이기 때문에 회개를 하고 이 나라에 들어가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전한 소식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또는 하늘에 속한 나라가 이 땅에 왔다는 것으로 이사야 52장 7절에서 예고했던 것처럼 하늘나라의 도래, 하늘나라가 왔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오셨다는 얘기고 그것은 바로 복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며 살아가라고 세례 요한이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나를 통치하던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통치로 돌아오라, 그런 것인데 이것은 우리는 회개라는 단어로 쓰고 있습니다. 회개는 기도할 때 한두 마디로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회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은 그대로 두고 살아가는 모양은 그대로 살고 있으면서 순간순간 아, 내가 그거 잘못했으니까 용서해 주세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회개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회개하는 것은 마음의 변화, 말의 변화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고 동시에 또한 삶의 전체가 변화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렇게 변화가 됨으로써 내가 하나님과 나의 사이가 회복이 되고 또 사람과 사람 사이가 회복이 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야지만이 진정한 회개라는 것이죠. 사람 사이에 우리가 문제가 있다, 하나님 사이에 내가 문제가 있다 할 때 그렇다면 우리의 회개가 아직 하나님이 보시기에 충분한 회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마태는 오늘 본문 3절과 4절에서 이사야 40장 3절을 인용하면서 세례 요한의 등장을 구약 예언의 성취로 설명합니다. 마태복음에서 계속해서 구약을 언급하면서 구약 예언의 성취를 강조하는 이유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마태복음이 유대 크리스찬들을 위해 쓰여졌기 때문에 그들에게 익숙한 구약을 계속해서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구원사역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세례 요한을 바라보는 마태의 시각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최고의 선지자로 여기는 엘리야였습니다. 요한은 구약에서 다시 올 것으로 예고하고 기대한 엘리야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 주변 온 지역에서 사람들이 그에게 나왔습니다. 세례를 받으러 온 사람들은 죄를 고백하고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요한은 천국이 가까웠으니 이스라엘로 하여금 회개의 세례를 받음으로써 오실 메시아를 준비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는 백성이 기다렸던 선지자의 역할을 맡았지만 외형으로 보기에는 제대로 된 옷을 또 갖춰 입지 않았고 제대로 된 집이나 제대로 된 음식을 먹지 못하는 굉장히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가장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광야에서 백성들에게 회개를 외쳤습니다. 그렇게 외형적으로는 보잘것이 없었지만 그가 그렇게 회개를 강하게 외치고 또 시대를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아주 무섭게 호통치는 그런 용기와 확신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초점을 맞추고 그에 상응하는 그렇게 또 그 사명에 초점을 맞추는 자답게 살아갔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아쉬울 게, 쫄릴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그렇게 강하게 사람들에게 복음을 외쳤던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세례 요한같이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외치면서 반대로 너는 그렇게 살고 있냐고 공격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런 것을 대비해서라도 우리가 말씀에 그리고 또 정말로 사람들이 앞에서 부끄러움 살기 위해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이처럼 회개를 명령하고 세례를 베푸는 곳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나왔습니다. 매년 그 교회들 교단마다 총회가 열리는데요. 가끔 거기서 어떤 단체가 이단인지 아닌지 판별해달라는 건의가 올라오게 됩니다. 예를 들면 처음 신천지가 나왔을 때, 90년대인가 하여튼 신천지가 나왔을 때 신천지라는 집단이 뭔가 이상한데 이 집단이 이단성이 있는지 없는지 조사해 주세요 하고 교회가 총회에다, 교단 총회에다 올립니다. 그다음에 교단 총회에서 조사단을 구성해가지고 그들의 1년, 뭐 6개월이면 6개월, 1년이면 1년 조사를 해서 그것을 올립니다. 신천지가 바라보는 성경이 문제가 있으니 이단성이 있으니까 앞으로 우리 총회 소속의 교회들은 그들과 교회를 금지해라. 이런 식의 결과가 나오는데 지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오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로 오고 왔다는 것입니다. 바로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많이 몰려가는데 어떤 놈인가? 제대로 하고 있는 놈인가? 그렇게 조사하기 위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런 역할을 하게 요단강으로 왔다는 것이죠. 그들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려 온 것이 아니고요. 만약에 그들이 겸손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려 왔다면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욕을 먹지 않았겠죠. 요한은 그들에게도 세례를 주고 세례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는 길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맺는 것이라고 외칩니다. 맞습니다. 회개는 6절 말씀처럼 자신의 죄를 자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의 핵심은 삶이, 입이 아닌 입과 함께 삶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은 마음으로 오늘 본문처럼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심판에서 구원을 얻지는 못합니다. 마태복음의 열매는 행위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행위가 믿음과 믿음에 동반하지 않으면, 행위만 있어서는 안 되지만 믿음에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이 동반하지 않으면 심판에서 구원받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요한의 경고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아서 요한은 10절의 경고를 다시 한번 합니다.
10절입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심판이 임박했다는 뜻이죠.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우리라. 열매 맺지 않는 자들은 행위가 예수 믿는 사람답게 바르게 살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즉각 회개해야 된다는 것이죠. 나무 뿌리가 도끼에 잘려 나가면 나무는 더 이상 살 수 없고 더 이상 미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요한은 앞으로 등장하실 분은 자기보다 능력이 많으시며 자기는 그분의 신발끈을 끌어줄 신분도 못 된다고 고백합니다. 그 시절은 사람들이 밑창 그 하나에다가 끈을 달아서 발에 묶고 다니는, 칭칭 묶고 다니는 그런 샌들 같은 신발이었기 때문에, 신발을 신고 다녔기 때문에 집에 들어올 때는 신발끈을 풀고 발을 씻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물론 서민들은, 가난한 사람들은 그 신발도 없어서 맨발로 다니기도 했지만 어쨌든 주인의 신발끈을 풀어주는 행위는 아주 천한 일이라서 종들이 하는 일이었고, 그 종들 중에서도 그 종이 히브리인이라면, 유대인이라면 그 일을 시키지 않을 정도로 허드렛 일이었습니다. 최소한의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서라도 신발끈을 풀는 일은 시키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데 그 신발끈은 푸는 일조차도 내가 맡을 수 없을 만큼 예수님 앞에서 세례 요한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자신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요한의 뒤에 오시는 분은 요한과 비교할 수 없는 분입니다. 그분이 세례를 베풀 것인데 물이 아니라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예수님 당시 광야와 요단강은 이스라엘의 해방이나 회복을 상징하는 곳이었고, 세례는 죄의 수치를 씻음받아서 해방, 다시 말하면 구원을 얻는 것을 상징했습니다. 요한의 물세례가 구원을 기대하면서 나온 자들을 위한 상징적인 행위였던 반면 예수님의 세례는 실제 구원을 의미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께 와서 회개하는 자는 실제로 구원, 온전한 회복을 경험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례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상징으로 보여주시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세례를 베풀 필요가 없었습니다. 예수님 당신이 세례였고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세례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셨지만 세례를 베푼 적은 없던 것입니다. 이처럼 요한의 세례나 예수님의 세례는 기능면에는 같지만 능력에서는 다릅니다. 능력의 차이를 보여주는 표현이 바로 물과 물로 주는 세례, 그리고 불과 성령으로 주는 세례인데요. 불과 성령의 세례는 같은 의미, 즉 구원과 심판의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고 어떤 사람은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정말로 그 삶으로 회개하는 사람은 오실리 예수님이 베푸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정결하게 될 것이지만 회개로 제대로 응답하지 않는 자들은 심판을 피할 수 없다. 그 말이 바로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는 말입니다. 무조건 다 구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회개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이 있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하는 것이죠. 정말로 우리 은혜로, 하나님 나라는, 하늘나라는 바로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회개해야 되는데 들어갈 때 반드시 열매가 동반됨으로써 그 신분을 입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로만 회개하고 회개가 열매가 없는 것은 회개하지 않은 것과 같은 취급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말로는 믿음이 없는데 삶은 믿음이 없는 사람과 같다면 어쩌면 그 사람은 아직 하늘나라의 백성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 했던 말은 우리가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말이 아니고 나에게 구원이 왔는데 정말 내가 회개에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날마다 점검해 보라는 뜻입니다. 정말로 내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시대부터 지금까지 교회에 차고 넘치게 있습니다. 교회 생활을 잘한다고 해도 회개의 열매가 우리 삶에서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불에 던지우는 쭉정이의 운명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어떤 종교적 기준이 있었습니다. 매뉴얼이 있었다는 거죠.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예를 들면 우리 같으면 이런 거죠. 뭐 주일날 예배 잘 나오고 수요 예배 나오고 새벽기도 잘 나오고 금요 성경 공부도 나오고 또 헌금도 십일조에 감사헌금에 주일헌금에 열심히 하고 또 봉사도 성가대하고 교사하고 열심히 하면 그래 나는 충분히 믿음을 가지고 있고 구원의 자격이 있어. 이런 식의 기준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외칩니다. 그거 필요 없다고. 세례의 구원에 합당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으면 마태복음에서 열매는 행위입니다. 삶이라는 거죠. 그것이 없다면 너희는 쭉정이고 불에 던지운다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늘나라가 예수님의 오심, 죽으심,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왔다고 믿는다면 그것에 대한 감사가 입이 아니라 입과 함께 삶으로 나타나야 되고 세례 요한에게 기꺼이 세례를 받으셨던 예수님의 겸손이 믿는 자의 삶, 우리 신앙인의 삶의 중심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겸손과 희생이 우리 삶에 드러나지 않고 내가 예수를 몇 년 믿었는데 내가 교회에서 무슨 직책을 맡아서 어떻게 했는데 이런 것들은 우리 교회 내에서 잠시 높아져 있을 수 있지만 우리 미래, 우리 구원에 대한 운명은 그것으로 보장할 수 없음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구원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회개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회개한 자답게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귀한 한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어려운 것이 주님 앞에 회개의 삶을 사는 것인 줄 압니다. 하지만 오늘도 주님께서 하루 주신 날을 그 회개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정말 믿는 자답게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을 살펴주시고 혹시 이 시간이 지나갈 수 있도록 그래야 감사와 찬양으로 이 시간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스그룹 다니엘 목사님 건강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고 다시 아프지 않도록, 그래야 다시 우리 아이들을 보살피는 자리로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